절대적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많은 경우 어떤 것이 절대적으로 옳거나 틀리다고 생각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대부분의 진리가 고정된 것이 아닌 유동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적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 이유와 그 의미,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더 유연한 사고를 기를 수 있는지에 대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진리의 상대성. 첫 번째로 진리는 상황과 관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우리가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특정 맥락이나 배경에서 유효한 것이며 시간이 지나거나 상황이 변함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째, 문화적 배경에 따라 진리가 다를 수 있습니다. 각 나라나 사회, 그리고 시대마다 진리라고 믿는 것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회에서는 옳다고 여겨지는 것이 다른 사회에서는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는 종교, 정치, 철학적인 문제에서 특히 두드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는 대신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과학적 사실조차도 시간에 따라 변화합니다. 과거에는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었던 과학적 이론이나 법칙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발전된 지식에 의해 수정되거나 폐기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오래된 이론은 시간이 지나면서 틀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과학적 진리도 새로운 발견에 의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셋째, 개인의 경험에 따라 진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진리라고 믿는 것이 다릅니다. 한 사람에게는 확실한 진리로 여겨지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도덕적, 윤리적 문제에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따라서 진리는 상대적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타인의 경험과 관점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파트 이. 고정된 사고의 위험성. 두 번째로 절대적 진리를 믿고 고정된 사고에 머무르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사고방식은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제한하고 더 나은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첫째, 고정된 사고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에 대한 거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절대적 진리를 고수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과 믿음에 너무 의존하여 새로운 사실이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학습과 성장을 방해하고 혁신을 가로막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학계에서 새로운 이론이 제시되었을 때 기존의 이론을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고 변화를 거부하는 태도는 발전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고정된 사고는 갈등과 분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진리가 절대적이라고 주장할 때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지 못하고 충돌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갈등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자신의 진리만이 옳다고 믿는 대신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셋째, 고정된 사고는 복잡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한합니다. 현실의 문제는 매우 복잡하고 다면적이기 때문에 단순한 진리나 고정된 사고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유연하게 접근하는 것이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나 경제 문제와 같은 복잡한 문제는 하나의 절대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다양한 접근 방식과 타협이 필요합니다. 파트 삼. 유연한 사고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유연한 사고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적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사고를 더욱 유연하게 만들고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첫째, 유연한 사고는 더 나은 문제 해결 능력을 제공합니다. 유연한 사고를 기르면 우리는 하나의 해결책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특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 중요한 자질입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에서 경쟁이 심화될 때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새로운 기회를 찾고 변화를 빠르게 받아들이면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유연한 사고는 창의력을 키웁니다. 절대적인 진리를 고수하는 사람들은 창의적인 사고를 하기 어렵지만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기존의 틀을 벗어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의 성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혁신의 원천이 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셋째, 유연한 사고는 더 나은 대인관계를 만듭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갈등을 줄이고 더 나은 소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유연한 사고는 상대방의 의견에 개방적으로 대응하고 타협과 협력을 통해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사회에서의 협업에서도 중요한 자질입니다. 절대적 진리는 존재하지 않으며 진리는 시간과 상황, 그리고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정된 사고에 머무르기보다는 유연한 사고를 통해 변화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연한 사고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